중앙 안데스의 알티플라노는 스페인어로 높은 평원, 즉 말 그대로 고원을 뜻합니다. 페루, 볼리비아, 칠레로 이어지는 이 지역은 그 면적만 약 17만 제곱킬로미터, 남한 면적의 1.7배에 달합니다. 칠레 최남단에서 시작한 우리의 여정은 이제 알티플라노의 보물 Uyuni 소금 사막을 만나러 볼리비아로 이동합니다. 볼리비아 그 입국 사무소에서 비자 받고, 그 다음에 이제 Uyuni로 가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아침을 먹고, 칠레에서 출발해 다시 칠레로 돌아오는 Uyuni 투어는 보통 3박 4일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바람 막아줄 나무 하나 없는 메마른 땅이 낯설지만 인적 없는 이 풍광이 또 다른 세계로 인도합니다. 이정표 없이 달리던 차는 어느새 지열지대에 이릅니다. 해발 4,000m가 넘는 고원지대에 온천이 나타나다니 이 신기한 체험거리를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거의 저쪽에 소금호수 같은데 이쪽에는 사람들이 호수에서 온천을 할 수 있도록 이 해발고도 4,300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온천을 즐길 수 있어요. 가장 인간의 본질을 볼 수 있는 데가 이런 데요. 인간은 새로운 것을 탐험하고 나아가서 그걸 즐기기까지 하는 지구상에 아주 아주 참으로 놀라운 생명체가 출현한 거죠. 어떤 동물도 즐긴다든지 이런 개념이 없거든요. 아이고. 사방이 탁 트인 노천온천, 저도 이 학습탐사대와 함께 고원지대의 아침 한기를 풀어봅니다. 따뜻해요. 지금 한 35도 될까?
물속에 들어와서 피로를 풀기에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날 이곳 알티플라노 고원의 숨은 절경을 찾아갑니다. 라구나 콜로라다, 즉 붉은 호수입니다. 이곳은 가는 곳마다 다양한 빛깔의 호수가 있었는데 붉은 호수는 그야말로 자연의 작품입니다. 그냥 바람하고 돌, 흙먼지, 그래서 주변에 거의 6,000m급의 화산들, 그밖에 없어요. 거의 인공적인 흔적이 하나도 없는 그런 곳이네. 그런데 왜 이곳의 호수가 하얀색, 초록색, 붉은색일까요? 그건 호수에 쌓인 침전물의 색깔과 그곳에 자생하는 조류, 즉 식물성 플랑크톤의 색깔 때문입니다. 이쪽이 아주 굉장히 붉은색인데 거의 뭐 당근 색깔이죠. 아마 당근을 갈아갖고 물에 풀어놓으면 저런 색깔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니고 그 당근 세포 하나하나가 분리되면 바로 이 식물성 플랑크톤이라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이 이곳을 많이 찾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호수의 주인 홍학, 즉 플라밍고 때문입니다. 홍학이 최대 3만 마리까지 모이는데 이 중에선 굉장히 보기 힘든 제임스 홍학도 있습니다. 멸종된 줄 알았던 제임스 홍학이 이 안데스 산 오지에서 1950년대 다시 발견이 됐어요. 그 정도로 아주 희귀한 플라밍고죠.
끝없이 펼쳐진 고원과 호수 그리고 화산, 자연의 풍성함과 황량함으로 가득한 이곳 알티플라노는 지구상에서 티벳 고원 다음으로 높은 고원지대입니다. 예, excuse me, this area is Altiplano. 알티플라노.
Altiplano, sí.
예, 그 알티플라노 평원의 남쪽 영역이 바로 칠레 영역이고 그것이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그 다음에 알티플라노의 북쪽 영역, 그게 볼리비아에 있는 바로 Uyuni 사막, 소금 호수죠. Uyuni 소금 사막으로 가는 길, 태고의 황량함을 품은 안데스 고원은 또 다른 풍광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특히 이곳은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명소인데요. 여기 실롤리 사막의 상징물이라 할 수 있는 돌나무입니다. 드넓은 평원에 우뚝 선 이 기암괴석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예, 이름이 돌나무. 그러니까 화산에서 분출돼가 날아온 큰 암, 화산탄 비슷한 거죠. 화산 바위가 바람에 깎여서 이제 나무 형태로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죠. 이제 꽤 유명한 이정표인데 돌나무죠. 아주 형태가 아주 초현실적이죠. 잠시 지구를 탈출해 다른 행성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공간에 존재하는 지질학적 시간은 그야말로 비현실적입니다. 지금 그 기이한 형태의 바위를 감상하는 사람들이 있죠. <laughs> 근데 이 인간하고 저 바위 사이, 저 뒤에 있는 지질 현상 사이는 길게 잡으면 안데스 전체 하면 한 2억 년, 영급에 가까운 긴 시간의 갭이 있는 거예요. 고원의 비경을 간직한 땅 알티플라노. 지구상에서 가장 거칠고 삭막하다는 이곳은 어쩌면 지구에 남은 우리들의 마지막 안식처인지도 모릅니다.